계속 훔쳐. 자, 과학이나 훔치자 우리. 과학 훔치고. 뭐야 넌. 너 왜 거기까지 왔어? 돌아와. 어. 돌아와. 집이 멀지만 돌아와. 아유, 외계인 주든지 그걸 왜 부셨어? 멀쩡한 걸. 지금 에너지가 맞는 거에 맞는 것보다 더 빨리 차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러시아는 계란으로 바위를 깬다고 합니다. 못 깨, 못 깨. 아니, 전투하는 거 보는 거 재밌는데 남의 거는 보기 싫은데 자꾸 남의 걸 보여주는지. 와, 그 와중에 완벽한 조화의 산물이네요. 제노메스 총 열 개.
Genetics is chemistry.
이거 프로메테우스 지을 수 있다. 시야 안에 들어오는 건 다 받아줘. <laughs> 러시아에선 소세지가 칼을 자르자. 어, 아, 원거리다. 에헤이, 레인저 이 개. 양아치니. 자, 들어오면 이렇게 뒤지는 거예요. 자, 그쵸. 거, 주위, 주위 싹 정리되고요. 자, 마지막 남아있던 병력이기 때문에 이거 다 털리면은 병력이 없거든요. 아, 깔끔하게 병력 다 날라간 부분이고. 자, 이제 멀리 있는 친구들만 조지면 되겠네. 야, 나 죽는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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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미친. 뭐야, 너. 뒤져. 병사 아직 나오려면 멀었니? 갑자기 다섯 턴이 됐어.
एक और एक ग्यारह होते हैं।
아, 집으로 도망가네요.
Le commerce fonctionne quand on comprend l'autre.
아, 도망가고 있거든요.
어휴, 매치. 하나 사라고? 제노 군집. 조화의 고유 유닛입니다. 인간 병사와 유전자를 조합하여 만들었으며, 병사가 더 좋은데 근데? 전투력 삼십사? 미친. 사야지 이건. 드디어 혼종을 쓸 수 있게 됐군. 저거 봐, 저거 봐. 지옥도를 보여주지. 이거 왜 다 망해? 이거 다 부서졌어. 뭐야? 아이 쌍놈, 쌍놈이 이걸 다 부셔놨네. 제노 군집을 먼저 올리라고요? 왜? 이엽. 털어. 털어. 에너지 많이 달지 마라 제발. 어휴, 비행기도 샀어. 야, 개세다. 와, 에너지 안 단 거 봐. 사기, 사기꾼이거든요 지금. 기꾼이 떴거든요. 잠깐만, 째는 게 좋으려나? 아니 미친 퀸을 벌창을 내놨네. 야, 어딨어?
야, 평화협정하자.
Стучится нищий.
대신
Говори прямо.
너가 나한테 에너지 이만큼씩 주고 국경 개방해. 어때? 셰리크를 줄 테니까 평화조약 해달라고? 좋아?
Nasza ojczyzna w bez...
안녕. 셰리크는 어... 도시 합병을 하면 팔만큼 떨어지고 괴뢰 정부로 만들자. 결국 얻었네요. 셰리크가 어디야? 아, 위에 여기다 만들었구나. 좋네. 우리, 우리 땅이랑 연결되네. 뻑큐 모양 그대로 됐네. 병력 다 터지니까 이제야 느끼겠지? 나의 무서움을. 음... 우리 일에 신경 쓰지 마라. 이 새끼 왕따 시켜야 되겠다 이거.
The health of your people is becoming a concern. Cities are less effective than normal and more vulnerable to covert operations.
Стучится нищий.
You can improve the situation.
Говори прямо.
근데 웃긴 건 얘랑 지금 나랑 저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얘랑 나랑. 아, 좋아요. 건강 바로 바뀌었거든요. <coughs> 건강 오졌다. 병력 뽑아놓고서 아, 터, 끝나는 턴에 바로 털자고. 양아치니. 형이야. 형이 양아치야? 아, 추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어휴, 금원데서 자원파쇄 발견했어. 어우, 어우, 차 발견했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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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짰죠? 아이 미친, 이거 왜 이래 이거. 아이 미친, 아이 미친. 엘로디가 점점 골칫덩어리가 되고 있어요. 전쟁이 아니고서는 해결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동맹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상관하지 않겠소. 지금은 나 크기도 힘들오.
아, 과학 삼백사십일, 삼백사십일 점 오 훔쳤대. 와. 야, 과학 절개 훔쳤네. 무작위로 기술을 훔칩니다. 좋다. 전향자 설득. 수도 근처에서 배치해 무작위 전투 유닛을 모집합니다. 어, 좋은데? 어, 좋은데? 기술 훔치기. 기술 훔치기 좋다. 기술 아무거나 훔쳐와. 어. 아무거나 훔치다가 꿀, 꿀 같은 거 하나 훔칠 수도 있지 뭐. 최근 아프리카 연방과 사이가 좋다는 거라는데 우리도 그래요. 왜냐면은 우리는 아시아인과 흑인의 섞인 짬뽕이기 때문이자. 흑짬, 흑짬, 흑짬뽕.
There are several ways to guide your civilization to mankind's next epoch and win the game.
흑짬뽕 씨앗. 아, 드디어 외계인 교잡이 됐나요?
Check your quests log for victory quests.
아, 드디어. 자, 이제 외계 진화 갑시다. 궁극의 제노타이탄. 자, 궁극의 제노타이탄. 제약연구소에서 플러스 일의 건강. 플러스 일의 영, 건강. 건강 좀 올려야 돼, 우리 지금. 아, 브랄러가 됐거든요. 와. 아군 유닛이 옆에 있지 않을 때 사십. 인접한 적 유닛에게 체력, 체력 피해로 전사시킴. 와, 이거 뭐야? 지상 유닛의 대항시, 해상 유닛. 역시 해상 유닛. 아, 생긴 거 봐라, 야. 생긴 거 개 오지게 생겼다. 자, 우리도 다음 턴 되면은 바이스, 바이트 가이스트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만듭시다. 퀘스트 실패.
I cannot dislike the Bitegeist, because despite its insufferable chirpy ubiquity, it is entirely too helpful to be without.
바이트 가이스트! 언제든지 접속할 수 있는 이 유쾌한 바이트 가이스트는 어떻게 싫어할 수가 없나요? 이것 없이는 정말 못 살 거예요. 바이트 가이스트. 자, 프로메테우스, 마르코브 이클립스. 자, 프로메테우스 만듭시다. 다 만들었니? 경계. 경계. 생산력을 극대화해야 되겠네. 그죠? 어, 티안공이랑 내, 내부 내수로 좀 돌리겠습니다.
아, 얘네 또 만들어요 병력? 미쳤네. 우리 일꾼들 땅 안 파고 뭐하지? 우리 일꾼 다 뒤졌나? 어, 뭐야? 일꾼 다 어디 갔어? 일꾼 어디 갔다 오니? 빨리 와라야. 쾌엔에다가 뭐 좀 만들어야지. 이거 쾌행하네. 아, 탐험가들 진짜 열심이다. 근데 탐험가들 지금 여기까지 갔어요. 지금 거의 지구 끝까지 갔거든요. 야, 북쪽에 간 얘, 얘는 진짜 상 줘야 돼. 얘 어디 갔어? 얘 갔다가, 아, 여기 아직도 있네. 와, 얘는 진짜 상 줘야 돼. 리얼. 지나가다가 막 뭐 탐사할 거 있으면 자동으로 탐사하고. 야, 화성에 보낸 오퍼튜니티보다 일 더 잘해, 씨. 콜럼버스급. 야, 근데 얘 공짜로 셰리크 이렇게 만들어주고 나한테 이렇게 갖다 바치고 참 어떻게 보면은 착한 친구인데 저 친구도 나쁜 악의를 갖고 있는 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계속 탐험해. 뭘 자꾸 만드네. 제가 몇 등이죠? 이 등이네요. 와, 상대가 자신의 영토로 찜한 땅에 탐사대를 <laughs> 보냈습니다. <laughs> 미친. 찜한 땅. 찜한 땅이 뭐야. 양념감자 시켰는데 양념 안 왔을 때는 전화해서 양념감자 시켰는데 양념 안 왔으면 내가 이거 뭐 하려고 오백 원 더 줬냐고, 오백 원 지금 당장 입금하라 그러면 계좌번호 부르라 그러든지 아니면 저거에 아마 오토바이 타고 와서 양념 한 열 개 얼굴에다 집어 던지고 갈걸? 내가 당해봐서 알아. 내가 옛날에 뭐였더라? 뭐 먹는데 뭐 소스가 안 들어있었나? 무슨 해물 아니야. 그거였다. 족발. 족발 냉채인가 그랬는데 냉채용 그 겨자 소스가 안 들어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 냉채 족발을 시켰는데 겨자 소스가 안 들어있으면 이거 뭘로 먹는데요? 사이다 부어 먹어요? 내가 막 이랬거든. 따졌거든. 그랬더니 아 그러면은 겨자값 보내드릴게요. 계좌 <laughs> 불러주세요. 이지랄하더라고. 그래서 겨자값 얼마인데 그걸 보내냐고. 내가 내가 지금 족발 겨, 내가 지금 냉채 족발 먹으려고 냉채 다 왔구만 야채하고. 어?
지금 뭐 장난 무슨 소비자한테 지금 뭐 화내시는 거예요? 막 내가 막 이러고서 막 따졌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러니까 입금해드릴 테니까 계좌번호 불러달래요. 그래서 아 얼마 입금하실 건데요? 그 계좌 얼마 한다고. 그랬더니 뭐 한 백 원 보내드리면 되잖아요. 막 이래. 그래서 아니 지금 장난하나 씨 막 이러면서 막 아 알아서 하세요 막 이러더라고. 그래서 소비자 보호원 거기다가 신고했다. 소비자 보호원 뭐라 그러는지 알아? 두 분이서 잘, 잘 합의를 해서 두 분이 합의에 잘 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개 같은 거 내가 합의, 내가 좋게 합의하려면은 뭐다로 그 지랄 했대. 그죠? 또라이야. 병신이. 그러니까 자기네도 그 거기다가 거기다가 얘기를 했대. 소보원에서 어, 소비자가 막 이렇게 했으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원하니까 뭐 그 그냥 갖다 그 갖다 주고 그랬으면 됐는데 그걸 왜 그렇게까지 했냐 막 이러고 따, 또 화내 저거 거쪽에서 또 뭐라고 했나봐 한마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뭐 어쩌라고 막 이런 식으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뭐 제재 가한다 막 이러니까 끼잉 하고서 아, 뭐 알았다 막 이러고서 뭐 합의고 나발이고 그 다음부터 기분 나빠서 거기 안 올리고서 인터넷에다가 막 개 씹창 내놨어요. 아주 아이디 친구들한테 한 여덟 개 빌려가지고 네이버에다가 어 존나 맛 이걸 먹어요? 이걸 먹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막 개엿같이 써놨지. 뒤지는 거야. 인터넷, 인터넷 박사들한테 잘못 건들리면은 좆되는 거예요. 인터넷. 장사하려고 수천만 원 수억 들여서 만들어놨다가 인터넷 키보드질 다섯 번에 그냥 면상 가, 그냥 바닥에 가는 수가 있어. 똑바로 만, 똑바로 하고 똑바로 장사해야 돼. 그 이쁘고 예쁘고 맛있고 그렇게 장사하면은 누가 뭔 지랄을 해요? 왜? 아, 죄송합니다. 음. 아니 입소문 타는 게 이제 인터넷으로 입소문 타는 거니까, 그죠? 야, 이걸 어디다가 지으려고 이걸 만드셨을까? 나갈 수가 <laughs> 없으실 텐데. 야, 이건 제가 문을 국경을 개방시켜주지 않은 이상 이 친구는 나갈 수가 없을 텐데 어디로 나가겠다고 이걸 만들었을까? 여기? <laughs> 아니 유튜브로 퍼져나가든 말든 상관없는 게, 아니, 장사하시는 분들 솔직히 개 엿같이 장사하면서 돈 버, 초쳐 벌어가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오죽하면 음식점 열 군데에서 두 군데가 착한 뭐 음식점에 선정되고 그러겠어. 어? 정신 차리고서 장사해야지. 우리나라 안 그래도 장사할 자, 좀 망해야 돼. 장사, 장사할 자리도 없고 내수 경제도 안 좋은데 장사하시는 분들 다시 일터로 다시 돌아가시고,
This may be helpful.
장사 안 되면 빨리빨리 접어야 돼요. 모든 테라스케이프 시설에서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뭔 소리야 이거? 그래서 제가 장사 접었잖아요. 이거 뭐지? 이게 뭐예요? 테라스케이프? 테라스케이프가 뭐죠? 테라스케이프가 뭐지? 이거, 이거 아시는 분 없어요? 아무도? 테라포밍? 아, 오키. 뭔지 알겠어. 아, 잔디 까는 거. 그래 그래 그래. 뭔지 알아요. 네. 극혐인 거 이키들 알고 있습니다. 안 싸운다고 말 걸지 말라고. 응? 뭐 할 거 없으니까 다들 너나 나나 먹는 거 장사하시는데 진짜 맛있고 진짜 저 뭐라 그래야 되지? 양심적으로 장사하시는 분들 진짜 소비자들이 진짜 만족할 정도로 장사하시는 분들 많아요. 야, 야, 배 타고 나간다, 야. 그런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뭐라 그러는 게 아니고 막 장사 진짜 그지같이 하면서 뭐 장사 뭐 어디서 뭐 배우 할 줄도 모르면서 돈 있다고 막 차려가지고 그냥 막 무슨 사장, 그냥 사장이라는 명함 하나 파가지고 그 사장질 하려고 그 지랄 할 거면은 하지 마라 이 얘기지. 이거 듣, 듣고서 뜨끔뜨끔 거린다고 뭐 나한테 딜 넣고 그러면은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인 거예요. 안 그런 사람 되려면 열심히 일해서 열심히 잘 키워갖고 다 자수성가해서 돈 많이 벌고 그러면은 다 좋죠. 왜? 나도 좋지. 맛있는 거 많이 퍼지면. 나 맛있는 거 개 좋아하는데 맨날 시켜 먹는데. 재배자들을 전문가 슬롯으로 만들어? 왜? 이런 거 만들 필요가 없는데? 마르코프 이클립스 이거는 아예 안 만드나 보다 애들이. 나 이거, 이거 찍어야 되겠다.
유전자 정자, 아, 아이고 말 잘못했네요. 유전자 정제소에서 플러스 일 건강, 이 과학. 지금 과학은 어느 정도 됐는데 건강으로 돌리, 돌립시다. 아, 아이 말을 잘못했네. 닥쳐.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맞아. 그 소비자 중에서도 black consumer라 그래서 싸가지 없이 막 음식 진짜 잘 나오고 맛있게 잘 만들고 그랬는데 괜히 시비 터가지고 뭔가 이익 얻어내려는 그런 그런 개 씹 거지 같은 종자들은 좀, 좀 지구에서 나가면 안 되냐? 아, 막 그, 막 법을 이용해서 막 그렇게 거지같이 살아남는데 그렇게까지 거지같이 해서 살고 싶니? 자존심 팔아갖고? 그지 새끼냐? 그러니까 장사할 맛이 안 나지. 그것도 이해가 되네. 장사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진짜 black consumer 그런, 아니 핸드폰을 씨발 육 개월을 쓰고서 나 이제 못 쓰겠으니까 바꿔달, 다시 원래대로 바꿔달라는 게 뭔 무슨 개, 뭔 개, 그런 새끼들이 있어요 실제로. 또라이라니까. 정신을 어디다가 놓고 다니는 건지 도대체 이해가 됩니까? 아니 물건을 사서 육 개월 동안 아무 잔말 없이 쓰고서 자기가 육 개월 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대.
What's ours is yours.
그러면서 아, 내가 사실은 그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그냥 꾹 참고 썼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다, 바꿔달래. 내가 지금 들고 갈 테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지금 손님. 손님 밥솥 육 개월 쓰고서 가져가서 다시 환불해달라고 하면 환불이 돼요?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이니까 되지 않냐. 핸드폰 뭐 그냥 공짜로도 바꿔주는 세상인데, 아니, 그러니까 완전 개념이 안 잡혀있는 거지. 핸드폰 공짜로 바꿔주니까 핸드폰 진짜 영인, 영원인 줄 아는, 빵, 빵원인 줄 아는 거야 핸드폰 그거 기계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몰라요 그런 사람들은. 띨구라갖고. 아, 어르신들이면은 이해를 하는데 젊은 사람인데 그거 이해 못하고서 찐따처럼 막 진짜 하나 노력 안 하고서 그러고서 클레임 걸면 진짜 어... 그... 아이, 내가 뭐 방송에서 뭘 이렇게 역정을 내냐. 아니, 나 존나 답답해서 그래요. 그렇게 살지 마요. 네이버에다가 두 글자 치면 나오는데, 야, 뽐뿌만 들어가도 모든 정보가 다 나와 있는데 핸드폰에 대해서 좀 이 개, 그 전화하기 전에 뽐뿌 같은 데나 지식인에 좀 쳐보고서 전화를 해요. 이렇게. 아, 갑자기 확 화났네. 아, 지금은 장사 안 하니까 뭐 화낼 일 없지만, 아, 갑자기 승질 확 났었네. 아, 씨.
What's ours is yours.
아, 뭐 자꾸 달래 이 그지들은.
For a price.
이 black consumer야 이씨. 아니 무슨 우호도 일 올려줄 테니까 팔라는 건 뭐야 이 개 같은 거. 야, 뭐 친구 팔아서 대출 받는 거야 이 개가. 뭐 하자는 거야 이 누구처럼 생겨가지고 이거 이씨. 세포배양소 근처 유닛에 대해서 어, 플러스 오 퍼센트의 생산력? 뭐지? 생산력을 올려줍시다. 아, 프로메테우스 다 만들어져 가네요. 아름답습니다. 아, 미친. 지들끼리 막 싸우네. 아, 그거 생각난다. 이마트에서 어떤 아줌마랑 어떤 아줌마, 어 뭐야?
Anansi looked at the man's genome and said, "Messy, messy! Who can live like this?"
메 메시?
He took a broom and swept up the genome, and when the man woke up, he felt much better.
아난시는 남자의 게놈을 보고 말했습니다. 엉망이야! 이렇게 엉망인데 어떻게 목숨이 붙어있지? 아난시는 빗자루를 집어들고 게놈을 쓸어들여 버렸습니다. 잠이 깬 남자는 기분이 한결 나아졌습니다. 뭔 소리야? Messy, messy. 자, 나 이제 씹 건강해진다. 보이나요? 나의 이 건강함이? 보이나요? 얼마나 건강해졌는지. 음? 마르코프 이클립스 여기서 만들면은 십 턴이면 만드는데? 개 같은 거 이러면 안 되지. 음. 이러면 안 돼. 여기서 만들어야지 그러면. 아, 이 주단 나가도 됩니다. 나가도 돼요. 이따가 또 시비 터가지고 여기 아예 여기 밑에다가 집 하나 지어버리고, 아니면 끄안구간인가 이거 먹어버리고서 여기 이렇게 빵꾸 내버리면은 또 미쳐가지고 또 날뛰면은 또 때리다가 평화협정 할래? 이러면 또 집 준다 그러면 또 위에 지가 지은 거 집 저한테 공짜로 주는 거예요. 짓게 놔둬요. 한 여덟 개 지은 다음에 여덟 개 다 뺏어버리기. 그 이마트에서 <laughs> 이마트에서 어떤 아줌마랑 그 매니저 같은 사람이랑 뭐 양복 입은 사람이랑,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아니야. 보디가드나 막 그런 사람은 아니고 둘이서 막 언성 높이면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laughs> 아줌마가 뭐 클레임을 걸었나봐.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 저 뭐야 환불하고 그러는 데 있잖아요. 카드 만들고 소비자가 카드 만들고 포인트 정산하고 막 그러는 데 있잖아요. 아줌마들 한 네 명 세 명 있어서 사은품 나눠주고 그러는데, 거기 앞에서 막 그냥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막 계산하고서 나 거기서 앞에서 막 상품 이렇게 쌓고 있는데 와 뒤에서 큰 소리 나면서 막 어? 어떤 <laughs> 아저씨가 갑자기 뛰어내려오더니 아니 내가 전화로 들었는데요 저기요 고객님, 아 해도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말하면서 막 뭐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laughs> 아줌마가 어이가 없어서 지금 너 나한테 화낸 거야? 나한테 소리 지른 거야? 이마트 사장 나오라 그래! 막 이러고서 막 소리 지르니까 아니 뭐 그렇게 아니 뭐 사은품 달라 그래서 사은품 드렸고 어? 아니 뭐 이거 다 이거 맞지도 않는데 포인트 달라고 하셔서 저희가 포인트도 삼천 점인가 오천 점 더 드리지 않았습니까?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거 말고 이거 더 달라고! 막 이러는 거야 아줌마가. 그러니까 그걸 드릴 거면은 그냥 이마트를 그냥 다 가져가시지! 그러면은 여기서 왜 내가 이거 장사하고 있냐고 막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서로 <laughs> 이마트에 있는 물건 다, 다 달라고 하시지 그러면 어? 왜 여기서 그렇게 소리 지르시면서 그렇게 화를 내실 게 있냐고 막 이러고 어? 지금 내가 이마트 사장한테 전화한다고 너 우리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 넌 잘 걸렸다 말하더니 막 어디다가 막 전화하더니 어 영미 엄마, 어 영미 엄마 남편한테 좀 전화 좀 해줘. 어 난리 났어 여기 이마트 완전 안돼 안돼 막 <laughs> 이지랄하면서 <laughs> 존나 싸우고 있는데 나 그런데 막 주차장에 타고 나, 나, 나갔지. 아 개웃겨 진짜. 아줌마들하고 아저씨들 싸울 때가 진짜 그 고객 관리하는 사람하고 <laughs> 아줌마들하고 싸울 때가 제일 웃긴 것 같아 진짜. 고객 관리하는 사람은 참다 참다 터져 나오는 거잖아. 갑자기 폭발하는 거잖아. 폭발하는 순간 막 그 모든 담아놨던 걸 다 쏟아내는데 그때 그 진짜 와 그 모습은 정말 어디에 비견할 수가 없어. 그냥 진짜 한 대 칠 기세. 그 지 남편, 너 우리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 이러고서 전화하면서 <laughs> 누구누구 엄마, 누구누구 너, 누구누구 엄마 남편 지금 집에 있어? 막 아우 나 이마트 안돼 안돼 <laughs> 이지랄하는데 <laughs> 아 나 개웃겨가지고. 아 근데 보통 그럴 때.